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
최근 날씨가 추워지면서 실내외 온도와 습도 차이로 인한 김서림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다양한 용도의 김서림 방지제가 판매되고 있으나 일부 제품에서 유해물질이 기준을 초과하여 검출돼 소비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는 한국소비자원이 시중 유통 판매 중인 김서림 방지제 21개 제품을 대상으로 실시한 유해물질 안정성 및 표시 실태 조사 결과로 밝혀졌습니다. 자동차 유리 안경 등의 김서림을 방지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생활화학 제품인 김서림 방지제는 화학물질의 등록 및 평가 등에 관한 및 피해 우려 제품 지정 및 안전 표시 기준에 따라 위해 우려 제품으로 관리되고 있으며 유해물질 안전기준 및 표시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위해 우려 제품으로 분류되는 김서림 방지제는 품명, 종류, 모델명, 생산 연월 등의 일반 표시사항과 안전기준을 준수했음을 나타내는 자가검사 표시를 최소 단위 포장에 표기해야 합니다. 그러나 조사 대상 김서림 방지제 21개 중 17개 제품이 일반 표시사항을 전부 또는 일부 누락했고 12개 제품은 자가검사 표시를 누락해 관리 감독 강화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유해물질이 기준을 초과하여 검출된 김서림 방지제 제조 수입업자에게 판매 중지 및 회수 등 자발적 시정을 권고했고 해당 업체는 이를 수용해 회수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환경부에는 김서림 방지제의 안전 및 표시 관리 감독 강화, 김서림 방지제 메탄올 안전기준 마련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